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이사야서 10장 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알을 주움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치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불의하고 오만하게 살지 않는 삶입니다. 내 손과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작은 도구일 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구로 바람직한 자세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5절에서 11절입니다. 교만하여 기고만장하지 않아야 합니다. 앗수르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하나님의 분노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 앗수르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교만과 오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생각을 가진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들의 탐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변 나라들을 점령해 나가면서 엄청난 교만과 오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오직 어떻게 하면 많은 민족들을 파괴하고 어떻게 하면 그들을 멸망하게 할까? 나의 지휘관들은 어디다 내놓아도 다 왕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냐? 내가 사마리아와 그 조각한 우상들을 손에 넣었거늘 예루살렘과 그 우상들을 그렇게 하지 못하겠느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음을 망각한 채 자신의 힘과 권세만을 자랑하며 기고만장했습니다. 지나친 자신감은 자칫 자만과 교만과 오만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교만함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소위 잘 나갈 때, 그리고 일이 잘 풀릴 때, 형통하고 만족스럽다고 여겨질 그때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이 아무리 세상에 뛰어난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 자신은 결코 하나님보다 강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에 불과하다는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낮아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도구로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도구로 바람직한 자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12절에서 14절입니다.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않아야 합니다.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에게는 멸망이며 유다에게는 징계의 목적을 가지고 계셨고 그 일의 도구로 앗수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을 다 이루신 후에 교만하고 오만불손한 앗수르 왕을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앗수르 왕의 교만과 오만은 그가 하는 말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그리고 새 둥지와 버려진 알들을 줍는 비유를 들면서 너무나 쉽게 열국을 점령하고 재물을 탈취했다고 큰소리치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잘난 척하고 오만한 사람들의 특징은 나를 드러냅니다. 내 능력으로, 내 힘과 내 지혜로, 내가 잘나서 등 자기만의 영광을 얻으려는 극단적 개인주의에 빠져있는 사람입니다. 내 자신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가로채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내가 가진 어줍지 않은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의 거울 앞에서 내 자신을 비춰봅니다.
내 자신을 버리고 내 삶의 중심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인정함으로 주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도구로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바람직한 자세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15절에서 19절입니다. 자만하여 오만하게 살지 않아야 합니다. 앗수르 왕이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큰 소리를 친다 할지라도 앗수르는 도끼나 톱 그리고 막대기와 몽둥이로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찐 사람들을 쇠약하게 하시고 그들의 재물들에 불을 질러 태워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포근함과 위로의 불꽃이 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불꽃이 되셔서 가시나무와 찔레나무를 하루에 불태워 삼켜버리시고 숲의 나무가 어린아이도 세어 적을 수 있을 정도로 거의 남아있지 않는 처참하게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자신이 필요 이상으로 스스로 높일 때 그 행위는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반항이고 하나님에 대해 대적하는 행위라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이 다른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교만과 오만에 대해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내가 이때까지 자랑했던 나의 힘과 영광은 모두 소멸되어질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징계의 불꽃을 피할 수 없을 터인데 이런 악한 일을 일삼고 교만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라는 사실입니다. 자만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오만하게 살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십자가까지 낮아지신 예수님의 낮아지심의 길을 따라 지극히 겸손하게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영적 교만함으로 그나마 나에게 남아있는 작은 소망마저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신실한 도구답게 겸손과 정직한 삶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도구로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오늘도 겸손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기쁘게 사용하시는 주님의 도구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주님이 걸으셨던 낮아짐의 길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늘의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